낡은 책상에 깃든 약속. 50대 목수 상철 씨에게 낡은 가구는 오랜 친구와 같았습니다. 이혼 후 삐걱거리는 의자와 빛바랜 서랍장은 그의 유일한 말벗이 되어주었죠. 작업대 한편에는 젊은 시절 전 부인과 어린 딸과 함께 찍은 낡은 사진이 놓여 있었습니다. 어느 날 지혜 씨라는 손님이 낡고 닳은 책상 하나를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할머니께서 쓰시던 물건이에요. 제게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책상이랍니다. 그녀의 눈빛은 책상에 대한 애정으로 가득했습니다. 상철 씨는 조심스럽게 책상 복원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사포질을 하던 그의 손끝에 무언가 걸렸습니다. 낡은 서랍 아래 교묘하게 숨겨진 작은 비밀 공간이었습니다. 공간 안에는 빛바랜 편지 한 통이 들어있었습니다. 지혜 씨의 할아버지가 할머니에게 쓴 사랑의 약속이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이 책상이 낡아도 내 사랑은 변치 않을 거요. 편지를 읽는 상철 씨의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지키지 못한 자신의 약속들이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그는 작업대의 낡은 가족 사진을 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며칠 후 지혜 씨가 작업 진행 상황을 보러 왔습니다. 상철 씨는 잠시 망설이다가 조심스럽게 그녀에게 편지를 건넸습니다. 책상에서 이걸 발견했습니다. 편지를 읽는 지혜 씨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녀는 할아버지와 할머니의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를 들려주었고 상철 씨도 어느새 자신의 지난 이야기를 털어놓고 있었습니다. 책상 복원 작업이 진행되는 동안 두 사람은 차를 마시며 많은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낡은 가구와 오래된 이야기들은 그들을 편안하고 따뜻한 사이로 만들어주었습니다. 마침내 책상이 원래의 모습을 되찾았습니다. 오랜 세월의 멋은 그대로 간직한 채 새 것처럼 단단하고 윤이 났습니다. 상철 씨가 완성된 책상을 지혜 씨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고맙습니다. 할머니의 약속을 다시 빛나게 해주셨어요. 지혜 씨가 가져온 작은 꽃병 옆에 상철 씨는 자신의 낡은 사진을 새로 만든 액자에 넣어 세워두었습니다. 과거는 소중한 추억으로 현재는 새로운 시작의 설렘으로 그의 마음을 채웠습니다.